You're everywhere. 'Cause you're everywhere to me. And when I close my eyes, it's you I see. You're everything I know that makes me.
이번에 탈락식 하면, 만약에 탈락하면, 나 탈락하면 누구, 경미 언니한테 줄 거야?
응? 나도 집에 가야지, 그럼.
<laughs> 말도 안 돼.
왜 같이 집에 가면 되지 뭐.
음. 그럼 너랑 같이 한국으로 가지 뭐. 이 말 했을 때 장난치는 건가 이렇게 놀랍기도 했는데 정말 나를 좋아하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
뭐 두 개 다 솔직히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뭐 솔직하게 남아서 다른 사람을 만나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같이 짐을 싸기보다는 새로운 사람을 또 만나서 어떤 만남을 가져보고 싶다라고 의사표현을 했고,
전 그럴 줄 알았어요. 나는 너를 위해서라면 나도 탈락을 하겠다. 저는 전 그 정도의 대답을 원했거든요.
그냥 그런 대화를 나눴다는 게 저는 그냥 통쾌했어요. 그냥.
세상에 이런 남자가 어딨나. 저는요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 그 정도였으면서 뭐 어? 민서가 와가지고 흔들렸어. 그래서 두 명을 적어내 이거.
어떻게 보면 새별 씨를 먼저 알았지만 민서 씨랑 데이트를 더 처음 하게 됐고 더 많은 시간을 갖게 되다 보니까 어떤 그런 감정의 변화가 시, 일어난 건 사실이죠. 의자 있네, 기다려봐. 야, 내가 알아.
그거 가져오면 안 되지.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괜찮아.
어? 아, 하지 말라는 거야. 오빠 앉아.
얘기
오빠 앉아, 오빠 앉아. 나 괜찮아.
야, 나 다리 길어서 괜찮아.
새별이 언니한테 너무 미안한데 어떻게 할까 많이 고민도 하고 서로 미안한데 뭐. <laughs> 근데 그런 건 나중 얘기인 것 같고 지금은 그냥 음, 태국에 있는 동안만큼은 서로 감정에 충실하기로 했잖아요. 새별 언니도 이해해줄 거라고 믿어요.
아, 태국식 인사가 이거였구나.
여러분, 오늘 데이트는 즐거우셨어요? 네. 예. 예, 다행입니다. 내일 바로 이 시간 남녀 탈락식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데이트를 신청하십시오. 왜냐하면 마지막 데이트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형석이가 떨어질 것 같고 <laughs> 여자는 내가 떨어질 것 같아.
응, 응.
커플이 되고 했지만은 그냥 같이 만나 왔었으니까 있었으니까 그런 관계에서 커플이 됐던 것 같고요. 외로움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은 이제 커플에서 손도 잡고 다니고.
색깔이 이상해, 노란색이. 처음엔 등치도 크고 막 그런 것 같았는데 잘 보니까 좀 잘생긴 것 같아.
형주야. 음, 오빠한테 그럼 이제 마음이 없어? 하나도?
미안한데 오빠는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같이 데이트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많이 끌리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뭐 너무 무뚝뚝하니까 제가 이제 정이, 정내미가 조금씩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자꾸 재혁이랑 나랑 사이에서 자꾸 이간질을 시키려고 막 좀 그러는 게 눈에 보여가지고.
어, 새별이를 음, 탈락시키려고 어, 그렇게 하는 소리로 들릴 수도 있겠고.
근데 걔가 나한테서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사람들한테 뭐 내가 살아남으려고 머리 쓰느라 그렇다 이런 얘기 하는 것까지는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쟤 왜 저러나, 애가 무슨 수준이 무슨 정상인 수준이 아니라 사람을 너무 좀 힘들게 하니까.
음, 음.
거기다가 욕이나 안 하면 가만히나 있겠는데 여기저기 내 욕 다 해놓고, 그러니까 남자를 데리고는 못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지.
아, 그런 부분이 실제로 있긴 있- 있나 보구나. 어떤 이간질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질투심, 좋게 말하면 질투심이 되게 많은 걸 수도 있는 건데,
저번처럼 찬이 오빠가 아니, 여자 찬이 오빠지.
음, 그, 어, 좀 비슷한 뉘앙스가.
음,
누군 어떻고 누군 어떻고, 물론 여자들끼리는 물론 수다 떨면서 할 수 있죠. 근데 그건 여자들끼리에서 끝쳐야지 남자한테 가가지고 어? 쟤 어떻지 않아?
어, 재혁이가 이렇게 대답했다. 뭐 마음에 들건 안 들건 굳이 이 다섯 명 중에 뽑으라고 하니까 그 중에 경미를 뽑았다.
이제 경미 씨는 저한테 오늘 물어봤어요. 제가 경미야 너 둘이 사겨? 아니 그냥 뭐 촬영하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지 살아남지.
지성인이고 소위 명문대를 다니고 좋은 머리를 가진 사람이라면 왜 좋은 성품을 가지고 왜 긍정적으로 살지 못하나. 전 되게 그거는 아쉽거든요.
솔직히 서경미 씨 예뻐요? 안 이쁘거든요.
인신공격, 말도 안 되는 인신공격과
저희 여자들끼리도 얘기해요. 서경미 씨 전혀 안 이뻐요.
뭐래?
넌 뭐래? 너 장난해?
너는 장난 아니야? 나한테?
네가 몰라서 물어?
뭐, 내가 뭐 장난해 나한테 지금?
넌 나한테 장난해? 연기 끝까지 해야지.
연기? 여기 있는 사람들하고 얘기하자. 누가 연기했는지.
연기해야지.
아니 이렇게 못해요. 참을 수 없었어요. 끝나고 얘기할 정도의 그런 참을성 저한테 없거든요.
제가 이렇게 해서 떨어졌다는 게 진짜 화가 나요.
김새별 씨와 김향주 씨가 탈락입니다.
저는 아쉽지만 <laughs> 가도 기분 좋습니다.
야, 너 재혁이랑 나랑 이간질 시킨 거 한두 번도 아니고 돌아가면서 욕한 거 애들 다 알아. 모를 줄 알았지. 사람들이 바보냐?
뭐라고?
사람들이 바보냐고.
내가 언제 재혁이랑 너랑 이간질 시켰어?
사람들한테 얘기 안 들어올 것 같지.
저 너무 억울해서 진짜 여기 와가지고요. 오히려 제가 더 힘들어요, 진짜.
근데 나는 진짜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음.
경민도 얘기했어. 민서 남자친구 있다고.
근데 이것도 웃긴 게 걔가 남자친구 있고 없고 네가 확실히 알아?
어, 솔직히 난 거짓말을 안 해. 나는 내가 내 단점이 뭐냐면 내, 내 단점이 뭐냐면 너무 솔직해서.
음. 가.
가. 강인하게 한다는, 살아가야 된다는 걸 배워가는 것 같아요.
바나나 보트 타는 게 안 뛰면 아무도 안 뛰어. 이제 민균이 갔으니까 내가 한번 뛰어보려고.
저는 오늘 새로 입소하게 된 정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새로 오신 분들도 계시고 되게 즐겁게 그렇게 얘기가 돼야 되는 자리인데 그렇게 즐겁게 앉아있을 수가 없어요. 새로운 사람 왔다고 같이 어울려서 웃고 떠들고 이게 저는 솔직히 너무 싫었거든요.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한번 마음을 줬다가 쉽게 돌려요.
남성분은 두 민균 씨가 한 표도 받지 못했습니다. 탈락입니다.
자기 하던 대로 열심히 잘 여기서 재밌게 잘 즐기고 좋은 사람, 저보다 더 좋은 사람 있다면 더 좋은 사람 만나고.
내 편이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사람 민균 오빠였던 것 같아요.
민균이 너무나 좋아하고요. 그 두 사람 서로 진짜로 많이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프로그램을 다 포기할 만큼 민균이를 좋아하느냐? 그거는 저는 잘 솔직히 그것까지는 모르겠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러브 캠프잖아요. 사랑을 찾아왔지만 그 안에서 또 우리끼리 이제 같이 캠프 생활하면서 이제 겪었던 일들, 이나 아니면 추억들, 즐거웠던 일들, 그런 시간들이 너무 좋았고요.
좋은 것 같아요.
오빠는?
네?
오빠는?
오빠는? 아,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안 아파?
아니야. 오빠 좋아요.
좋아?
응. 좋아.
제가 주원이 손을 잡고 있었는데요. 느낌 좋았어요. 이 여자가 날 좋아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분은 좋았어요.
아직 그 오빠에 대해서 아직 생각은 잘 모르겠지만 음, 욕심이 많아서 그런지 다른 사람하고 벌써 커플이 됐다고 생각하고 또 나랑 다시 그러니까 기분 별로 안 좋았어요.
이제 새 사람들도 왔겠다. 또 커플 맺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럴 것 같아.
응. 넌 뭐 커플 되고 싶은 사람 있어?
나?
응.
나 있지.
누군데?
이번엔 커플 해야지. 뭘 알면서 물어? 저는 제 성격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도 정말 이 사람이 백 퍼센트 내 사람이 아니고 확신이 없으면 좋아하는 티를 이렇게 잘 못 내요.
모르는데?
뭘 몰라? 어머머, 내 손 봐. <laughs>
기분 안 좋았어요. 맘대로 그렇게 해버리니까 난 아무 생각 없이 잠수하는 줄 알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 싫어요. 그래도 안 되지, 그러면. 그러면은 안 돼요.
향수 같았으면. <laughs>
새로운 애들 어땠어? 어떤 거 같아? 남자애 어때?
남자애 멋있던데.
뭐? 어?
아니 멋있잖아. 아니 멋있잖아.
나보다?
어? 어, 아니지.
됐거든? 어?
아니야. 저 역시 질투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너무 세심한 면들, 그리고 강한 질투심.
글쎄요, 그냥 딱 객관적으로 보면은 경미가 참 이렇게 연애 전술에 능하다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항상 긴장하게 만들거든요, 경미가.
아닌가? 넌? <laughs> 손잡고 다니니까.
안녕하세요.
뭐야? 네? 네? 아, 누구세요?
저는 러브캠프에 어, 새로 입사한 신재성이라고 합니다.
어, 누구 온 것 같은데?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러브캠프에 새로 입사한 소혜영이고요.
저희는 이제 탈락을 할 거라 예상을 했는데 탈락식이 아니라 새로운 사람이 갑자기 방에 들어오니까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미소만으로 너는 내가 되고.
제가 또 뺄 수 있나요? 그래가지고 나름대로 cute한 그 노래와 춤을 선보였는데
내게 너를 만난 이후로
아, 깜짝해.
나의 모든 것이 달라졌어.
하이트 같아요.
음.
네. 아직 그 흰 도화지에 아무것도 그림이 없는 하이트.
청순한.
네. 거기서 제가 어떻게 그림을 그리냐에 또 그림이 되겠죠?
음, 멋지다.
커플이잖아요. 근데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갈라놓고 싶었고요.
어느 정도 좋아?
한눈 솔직히 잘 안 팔고. <laughs> 그럼.
진짜 하나 안 팔았어?
아직도 그 경미 언니한테 되게 마음이 백 퍼센트 다 쏠린 상태에서 데이트하려니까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서로가 어색하기만 하고.
그러면은 뭐야? 나는 가망이 없네?
오빠?
어.
아니야, 오빠 가망 있어.
갈대처럼 어, 어느 정도 제가 밑에 밑받침을 해주면은 어, 갈, 그 갈대는 저한테 어, 올 것 같다는 그런 느낌도 들었고요.
제 마음속에는 민수 오빠가 있는 게 아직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걔의 귀여운 면에 더 끌려.
어떤 거?
귀여운 면.
아, 귀여운 면?
어. 왜냐면
되게 마음이 아팠죠. 약간 좀 쓸쓸하면서 음, 솔직히 말하자면 약간 솔직히 믿기도 했어요. 되게.
암벽 등반하고 나서 업어서 물 없는 데까지 데려다주고. 매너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면에서 되게 남자답고 듬직하죠.
모르겠어요. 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드시는 이성분들에게 꽃과 그분의 사진을 건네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는 생각을 조금은 갖고 있었는데요. 좀 더 시간을 두고 텀을 갖고 어, 좀 더 얘기를 하면.
일단 공식적으로 제가 경미 씨한테 마음이 있다고 꽃도 보내주고 했으니까 일단 사람들 다 알 거 아니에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많은 시간을 데이트를 하면서 다가가고 싶어요.
나도 정훈 씨한테 호감이 있는데 너무 알지 못해서 내가 저 사람을 택하지 못했던 거야. 내 뭐 그런 어느 정도의 죄책감 같은 것들.
감사합니다.
김건수 씨는 탈락입니다.
이제 제가 원하는 대로 이제 민수하고 민서, 민서하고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내가 뽀뽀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냐? 내가 원래 <laughs> 별명이 뽀뽀 귀신이었어.
그랬어?
응. 네.
이건 농담이 아니고 정말 가식 하나도 없이 제가 데이트하고 싶었던 상대는 그쪽이었어요.
앞으로 그래요. 저희가 기회만 된다면 뭐, 네, 좋은 시간 같이 많이 보냈으면 좋겠어요. 솔직한 제 심정이에요.
제 눈으로 보기에는 진실된 커플과 단지 살아남기 위해 머리를 쓰는 커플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러브캠프에 계획적으로 투입된 사람입니다.
러브캠프에 참가하기 며칠 전에 남자친구와 헤어졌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어쨌든 치밀한 사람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예전 남자친구 얘기를 재혁이한테 한 것도 그렇고 제가 봤을 때는 단지 그냥 재혁이에 대한 점수를 더 많이 따고 싶어서.
남자친구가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입니까?
사실입니다.
이 큰 룰 안에는 그런 게 적용이 될 수가 없다고 보거든요.
정훈 씨가 대표로 발표해 주시죠. 하시죠.
김민서, 김민수 커플.
어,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고
후회는 단 한 점도 없습니다.
내가 살아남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런 회의감도 들고요. 일단 재혁 씨 같은 경우는요, 좀 여성스러운 그런 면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친구를 챙기고 이런 타입보다는 반면에 정훈 씨 같은 경우는 남자답고.
경미가 제 눈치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 저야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아무래도 재혁이가 더 신경 쓰지 않았을까 생각 싶네요.
솔직히 신경이 쓰인 건 사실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전혀 내색하지 않고 밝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애썼고요.
옆에 물뱀이다. 어디? 물뱀. 어? 어디? 어? 뻥이야. <laughs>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이미지랑은 정반대인 항상 밝고
나를 볼 수 있게 저, 저 별 위에
밝게 웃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거 보면 상대방이 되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같은 방 쓰면서 주원 언니한테 꽃을 받을 줄 정말 몰랐고요. 그래도 어, 정이라도 있을 텐데 낭패 보게 해서 <laughs> 정말 기분 안 좋고요.
정훈이는 굉장히 털털하고 그런 얘기 제가 interview에서 한 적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정훈이랑 재혁이랑 둘 다 합쳐놨으면 좋겠다.
나 너무 그렇게 막 강하게 믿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 정도로 착한 애도 아니고. 너도 너 감정 이끌리는 대로 해.
제가 노력하는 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저를 많이 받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멋있었어요.
반지 뺐잖아.
결정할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빠는 좀 그래.
왜 오빠도 빼놓고 오빠가 왜 그런데? 왜? 오빠는 내가 빼서 얄미워? 오빠는 어때? 아직 제가 부담스러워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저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선택을 그냥 아무도 안 할 것인가, 그 두 사이에서 고민하는 것 같았어요.
생각하기 머리 복잡하긴 한데 선택 안 하더라도 마음 아파하지 마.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어요. 주원이도 복잡한 것 같고 저도 좀 많이 복잡한 것 같아서 잘 모르겠어요.
마음이 아파서 마음 아플 바에는 선택 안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은 들어요.
글쎄, 나도 너무 간절히 바라는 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울지 마라. 내가 그러면 마음 편해지냐.
왜 너는 좀 더 강하지 못하냐, 강한 사람이 되라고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을 정도로 어느 정도 불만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이 말만은 꼭 해주고 싶습니다. 무슨 말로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미안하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응.
그때 우리 커플 재심이식 할 때 반지 뺐잖아.
응. 아니, 그때 오빠랑 그때 혜영이랑 또 정훈이랑 같이 셋이 앉아서 한 명씩 커플 들어와서 얘기한 적 있었잖아.
응. 응.
자, 두 분에게 묻겠습니다. 서울로 돌아가게 된다면 서울에서 계속 사귈 의향이 있습니까? 네. 사귀겠다. 자, 박주원 씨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안 들었어, 그때?
어, 그때 들었어.
그래, 그때 이유가 거기에 네 가지 어제 말한 것 중에 들어있었잖아.
중요한 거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주원이가 형석이랑 같이 있을 때 행복한지, 아니면 더 재밌는지, 아니면 오빠랑 같이 있을 때 행복한지, 아니면 더 좋은지.
그게 그치? 제일 중요하겠지. 음, 그때 순간에 내가 어, 바뀔지 안 바뀔지는 잘 모르겠지만
담담하죠. 담담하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저 스스로 지금 담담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어, 어, 뭐 결과가 어떻게 됐든 어, 일단은 주원 씨의 선택을 존중하고요.
지금 나는 좀 불편해. 솔직히 너가 나한테 감정을 표현하기 이전에 나는 너한테 관심이 있었어.
정훈이가 여기 오게 된 목적? 제작진의 의도라고 지금 현재는 생각하고 있어요.
난 너에 대한 마음은 정말로 진심이야.
제가 보기엔 본인의 시나리오가 다른 사람에게 들켰기 때문에 그게 더 화가 나는 게 아닐까요?
저는 연출이라든지 연기를 하지 않았어요. 저는 제가 끝까지 살아남기 위해서 제가 만든 시나리오에 주연은 누구, 조연은 누구, 저는 구체적으로 머릿속으로 만들어가면서 연기를 하려고 했던 적은 없어요.
태국 끄라비에서 진행된 러브캠프 사 기. 드디어 최종 선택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이형석 씨, 제 꽃을 받아주시겠습니까?
좀 약간 당황스러웠어요. 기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예쁘게 잘 지낼 거예요.
정말 어, 형석이는 행운하고요. <laughs> 네, 아무튼 둘이 잘 오래오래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챙겨주고 옆에서 항상 지켜줄게.
부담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서경미 씨의 선택만 남아 있습니다.
김재혁 씨.
경미가 김재혁이라고 얘기했을 때 기뻤습니다.
저같이 부족한 인간 좋아해줘서 너무나 고마워요.
경미한테 이런 말 해주고 싶어요. 남녀 관계에 있어서는 정말 진실되고 솔직한 게 최우선이라고요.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을 진실로 대하면 그 사람이 언젠가는 제 마음을 알아주고 언젠가는 제가 원하는 되리라고, 원하는 대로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너무 해보고 싶어요. 지금 이런 나이 때.
태국 꼭 한번 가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
지금 이 자리에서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
메이크업 하면 더 예뻐요.
You don't know what you do to me. Let me tell you how you make me feel. I need your loving, it's so good to me. I can't even sleep. Boy, you got me weak. My heart is on fire since you put that thing on me. Oh, you put that thing on me, that thing, baby. You put that thing on me, that thing, baby.
러브캠프 사는 크라비 리조트, 이플래닛, 라흐두트, 트래블메이트, 더블유클리닉이 함께합니다.
Snow is falling from the sky in the middle of July. Sun was shining in my eyes again last night. Alarm goes Without a sound, the silence is so loud. Something isn't right. Footsteps echo down the hall.